안녕하세요, 우엠디입니다. 다양한 업체들, 다양한 소상공인들, 다양한 자영업자분들을 찾아뵙는 그런 컨설팅을 잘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난주에는 신림동에 있는 은행나무 갈매기라는 은행나무 갈매기 신림점에 다녀왔습니다. 낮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께서 식사를 하시고 또 때로는 약주를 한 잔씩 하시는 그런 아주 분위기 좋은 그런 고깃집이었는데요. 저도 아이들과 함께 정말로 저렴한 소고기를 먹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 요즘 좀 주머니 사정이 많이 녹록지 않잖아요. 그럴 때 정말 깔끔하게 소갈비살이 맛있는 집을 찾을 때 그때 아주 가장 좋은 그런 선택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뭐 영상에 나와 있는 대로 라면 그 신림동, 그러니까 신림역 삼 번 출구에서 한 이백 미터 정도 가까이 있는 그런 아주 신림역 상권의 그런, 어, 식당입니다. 지금 아쉽게도 코머시기 때문에 엄청나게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식사를 하시거나 이런 거에 대한 식당들 자체가 전화를 해서 오늘 문을 열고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한번 여쭤봐야 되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영업 시간이 짧아지면서 매출은 정말로 많이 줄어들고 또 찾아드는 그런 고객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정말 자영업자의 그런 시름은 상당히 높아지는데요. 하지만 점심과 또 저녁으로 이어져 가는 그 시간들 안에서 정말로 많은 인기를 갖고 계신 그런 은행나무 갈매기 신림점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소갈비살이 맛있는 집, 또 양념 돼지갈비가 맛있는 집, 그리고 냉면이나 된장찌개를 함께 먹을 수 있어서 정말로 소주 한 잔 마실 수 있는 그런 즐거운 집, 또 젊은이들에게는, 어, 주머니가 그렇게 좀 얇다라는 그런, 지갑이 얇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 때, 어, 소고기 한번 먹어보고 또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곳, 반찬이 정갈하고 고기가 맛있고 또 가격 자체가 착한 그 집이 바로 은행나무 갈매기의 신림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점심시간에 뭐 이렇게 가도 고기를 이렇게 구워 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분위기 자체가 아주 좋습니다. 뭐 저도 좀 되도록이면 고깃집 간다라고 하면 되게 깔끔한 집들을 찾으려고 하는데요. 제가 갔을 때 아, 한번 먹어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참숯이 있기 때문에 고기의 맛 자체는 또 보장이 되고, 또 분위기, 그리고 참숯, 그 다음에 정갈한 반찬, 그것 자체만 해도 은행나무 갈매기 신림역에서 소고기 먹고 싶을 때 찾을 수 있는 곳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신림역에서 뭐 돼지갈비나 아니면 소갈비살이 먹고 싶을 때, 드시고 싶을 때 찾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곳, 신림역 삼 번 출구에 있는 은행나무 갈매기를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위기 좋고요. 고기 맛 좋고요. 그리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영상에 함께 표시된 그 커뮤니티에, 어, 은행나무 갈매기 신림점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넣어놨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신림역에 가셔서 고기가 드시고 싶으시다 그러면 꼭 은행나무 갈매기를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님의 마인드 아주 충분하고요. 아주 그 고객에 대한 그런 서비스 정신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으시고, 그리고 아, 이 은행나무 갈매기에서 나오는 그런 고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시니까요. 여러분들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 신림동 근처에서 살았기 때문에 어, 정말로 애착이 많았던 그런 컨설팅 지역이었는데, 어, 대표님의 그런 건승을 기원하고요. 많은 분들께서 또 은행나무 갈매기 신림점에 많이 찾아주셔서, 어, 은행나무 갈매기가 많은 분들께 알려지고 또 홍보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영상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